독일에 있는 튀빙겐 대학에서 또 학생들을 가르쳤던 게르하르트 로핑크라는 분이 있습니다. 신약 성서학을 가르쳤던 분인데 그분이 예수님은 어떤 공동체를 원했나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 책에서 로핑크 교수는 교회가 대조사회 혹은 대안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세상에서 대안사회로 역할을 했는데 오늘날에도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진정한 대안을 제시해 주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어떻게 교회 공동체가 대안사회가 될 수 있습니까? 로핑크 교수의 주장은 명확합니다. 교회가 참으로 교회가 되는 겁니다. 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대안사회로서 교회는 세상에서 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고 로핑크 교수는 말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떠합니까? 교회는 이 세상에서 대안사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마음 같아서는 그럼요! 라고 크게 외치고 싶은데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너무 이기적이다. 교회가 더 썩었다. 교회가 너무 세속적이다. 교회 너희들이나 잘해라. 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들려옵니다. 한국 사회가 교회에 대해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 송파교회처럼 좋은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 <laughs> 아멘이시죠? 네, 아멘입니다. 지역마다 빛과 소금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욕먹을 만한 일을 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를 탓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교회가 좀 더 교회다워지고 또 대안사회로서 빛과 소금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오늘 본문은 앞서 나온 말씀에 대한 예수님의 해석이기도 합니다. 그 앞에 나온 말씀이 유명한 세족식 이야기입니다. 글자 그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셨습니다. 근데 식사 도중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에는 흙먼지가 많고 신발도 샌들 같은 것이라 발이 지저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집안에 들어가면 노예들이 발을 씻어 주었죠. 그런데 그때, 그때는 발을 씻어줄 노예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 중 누군가 그 일을 해야 했지만 어느 누구도 나서서 발을 씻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자들은 자신들이 더 위에 있다고 옥신각신했기에 노예가 하는 일을 싫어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시던 예수님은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 위해 나섰습니다. 마치 노예처럼 겉옷을 두르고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씩 닦아주시고 수건으로 그 발을 말려주셨습니다. 그렇게 다 씻기신 후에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하고 묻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겠느냐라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삼 장에 나오는 세족식 말씀은 우리가 흔히 섬김이라는 주제로 많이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말로 섬김이라고 하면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가진 그런 은사와 소명을 가지고 섬기는 겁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서 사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 말씀은 본래 원문에 따르면 기도하는 일과 말씀으로 섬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설교하는 일은 목사로서 여러분을 섬기는 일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목사의 섬김입니다. 이와는 달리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는 섬김이란 일상에서 누군가를 돕는 행위를 말합니다. 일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해야 하는 섬김이죠. 예수님께서는 발을 씻어야 하는 상황에서 수건과 대야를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일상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일상에서 만나는 일상용품으로 섬기는 것을 주님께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본이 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는데 이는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모습을 모범으로 삼아 제자들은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합니다. 이 말씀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서로를 섬겨야 하는지를 일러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실제로 매일 발을 씻겨줘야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단지 예수님은 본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그 모습에 나타난 정신을 따라 일상에서도 서로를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에서 우리는 굉장히 파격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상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원리가 파격적이라는 말씀이에요. 세상 공동체를 움직이는 원리와 현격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본에서 발견해 줄 수 있는 원리가 파격적이라는 사실이지만 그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섬김이 어떤 점에서 파격적일까요? 어떻게 파격적으로 다르겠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과 그 이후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 중 한 사람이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 여러 번 말씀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제자 중 한 사람이 깨끗하지 않고 자신을 팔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럼에도 제자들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은 서로 저는 아니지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묻기까지 했어요. 왜 제자들이 몰랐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이 그 이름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할 유다도 똑같이 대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발을 씻겨주는 그 밤에도 예수님은 다른 모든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유다의 발도 씻겨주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제자들이 금방 눈치채지 않았겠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섬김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섬김입니다. 비록 나 자신을 배신하고 십자가에 넘겨줄 사람임을 알면서도 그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는 섬김도 또 주님의 보여주신 본을 따라야 됩니다. 물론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를 섬겨야 하고요. 나를 모함하는 자도 섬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때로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는 사람일지라도 그를 섬기라 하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섬겨야 합니다. 물론 쉽지가 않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섬김은 상대에 따라 바뀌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섬김은 차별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파격적인 겁니다. 예수님의 파격적 섬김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상하 관계를 초월하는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을 선생이라 또 주님이라 불렀습니다. 예수님 또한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메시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청해서 노예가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노예가 노예의 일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요. 그러나 그것이 그 자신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스스로 자원하여 노예가 하는 일, 제자의 발을 씻기는 일을 하셨습니다. 당시로서 엄청난 파격이었어요. 상하관계, 신분관계를 뛰어넘는, 아니 그 관계를 파괴하는 섬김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파격적인 섬김이에요. 확실히 예수님의 섬김은 우리나라와 같은 장유의 질서를 중시하는 곳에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파격입니다. 우리가 보통 섬김이라 하면은 당연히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면은 을이 갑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무엇인가 가진 자가 섬김을 받는 자이고, 힘이 없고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라 생각을 하죠. 이것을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이것이 세상의 논리고 세상 공동체가 유지되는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을 뒤집어 버리셨어요. 예수님이 스스로 본을 보이면서 제자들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섬김의 원리는 세상과 다르고 다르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조금 다른 것이 아니라 정반대예요. 그래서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섬기는 겁니다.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사람을 섬기는 겁니다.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섬기는 겁니다. 팀장이 팀원들을 섬기는 겁니다. 선배가 후배를 섬기는 겁니다. 나이 많은 자가 나이 적은 자를 섬기는 겁니다. 사장이 사원을 섬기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섬기는 것이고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섬기는 겁니다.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이 성도들을 섬기는 겁니다. 목사가 교우를 섬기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섬김의 원리예요. 파격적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주님으로서, 선생으로서 나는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권위를 내세우면서 그 권위를 세우기보다는 오히려 그 권위를 내려놓고 그가 가진 특권을 포기하고 종의 자리로 가셨습니다. 부끄럽지만 우리 모습과는 정반대가 아닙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권위에 의지하려 하고 없는 권위까지 만들어내며 심지어 다른 사람의 권위를 빌려서 자기를 높이고 높여서 섬김을 받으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은 섬김에 있어서 이런 권위를 버리셨고, 그리고 그 권위와 권위를 버리셨고 상하관계를 초월하셨어요. 세상 원리와는 정반대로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give and take, 주고받기를 버리신 파격적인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이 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바로 옷을 입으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바로 제자들에게 이 일의 의미를 설명해 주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 너희가 내 발을 닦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을 바라지도 않으셨습니다. 알아서 주님의 발을 닦아주지 않는 제자들에게 서운해하지도 않으셨어요. 세상 속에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give and take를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가는 것이 있어야 오는 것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이 give and take입니다. 이 원리는 사회생활에서 가장 기본적인 원리 중 하나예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품앗이라는 풍습이 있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일손이 모자랄 때 마을 사람들이 서로 한 집씩 돌아가면서 그 일을 도왔습니다. 오늘 내가 저 집에서 일을 했으면 내일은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함께 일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풍습이죠. 그런데 내가 가서 도왔는데 그 사람이 우리 집 일을 거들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욕먹습니다. 심지어 마을에서 왕따를 당하기도 합니다. 이제부터 저 집 일은 우리 도와주지 말자 하고 말이죠.
결혼식 가는 것, 장례식 가는 것, 이런 것도 품앗이입니다. 내가 가면 너도 와야 하고요. 내가 오면 나도 가야 하는 것이 세상 원칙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에스엔에스라는 것을 많이 합니다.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밴드 이런 겁니다. 그곳에도 give and take 원리가 철저하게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가 쓴 글이나 내가 올린 사진에 댓글을 남긴 사람, 좋아요 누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나도 가서 그 사람 글에 댓글 남겨야 되는 거고요. 그 사람이 올린 사진에 좋아요 눌러줘야 됩니다. 아주 철저합니다. 그것을 매너 또는 에티켓이란 이름으로 부르기도 해요. 그러나 내가 그에 반응하지 않으면 나는 순식간에 매너 없는 놈이 되고 상대방도 더 이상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섬김의 리더십을 말합니다. 그리고 리더들은 섬김을 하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해야 돼요. 이렇게 섬김의 리더십을 반대하는 기독교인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섬김의 리더십이라는 말 자체를 성경에서 따왔는지는 모르지만은 경영학에서 시작된 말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미국 경영학자 로버트 그린리프가 저술한 책 제목이 Servant Leadership, 우리말로 직역하자면 종의 리더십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섬김의 리더십이라 번역을 합니다. 권위적인 리더십 대신에 타인에게 봉사하고 섬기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는 내용이라 섬김의 리더십이라는 말 자체도 틀린 번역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책은 신학책이 아니라 신앙서적이 아니라 경영학 책이에요. 경영학이 무엇이겠습니까? 기업을 어떻게 운영하고 또 이끌어가야 하는지, 그리고 사람들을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조직해야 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런데 왜 이를 연구합니까? 기업이 이윤을 최대한 많이 얻기 위해서입니다. 즉, 섬김의 리더십은 생산성을 최대한 높이고 상품을 최대한 많이 팔아서 직원들과 고객들의 욕망을 최대한 만족시키고 최대한의 이윤을 얻기 위한 방법입니다. 말만 달랐지 give and take 원리죠. 내가 이렇게 섬기면은, 그리고 기업의 경영자들이 이렇게 섬기면 이만큼의 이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섬김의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열거하자면 사실 끝이 없습니다. 세상의 기본적인 원리이기 때문이죠. 이런 세상의 원리를 무조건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교회 공동체가 따라야 할 훨씬 더 좋은 원리를 몸소 보여주셨어요.
또한 give and take라는 원리 아래에는 보상 심리가 바탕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현실에서 직접적인 보상을 받길 원해요. 그런데 이러한 보상 심리는 교회 공동체가 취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 불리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섬김의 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죠. 내가 누군가를 섬겼다면 그 사람이 나를 섬길 것이라 바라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왔다면 그 사람도 나를 도울 것이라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섬겼기 때문에 상 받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은 그래서 차라리 보상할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베풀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잔치를 베풀려거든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 저는 사람들, 맹인들을 초청해서 그들을 대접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자신이 갚을 것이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보상을 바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다시 받을 생각 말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베풀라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섬김은 눈에 보이는 보상을 바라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요구하지 말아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가령 인정 같은 거 말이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헤겔은 이것을 인정투쟁이라고 부를 만큼 사람들은 싸움을 해서라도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누군가를 섬기고 베풀면서도 물질적 보상을 바라지 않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훌륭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런 것을 바라지는 않지만 사람들의 인정이나 또 사람들이 존경해 주길 바란다면 그것 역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섬김이 아닙니다. 간혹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주지 않고 사람들이 몰라주어서 소위 시험해 보는, 시험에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에 섭섭한 마음이 생기고 그 일로 인해서 불평과 원망이 생기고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기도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가르쳐준 섬김이 아니에요. Give and take를 섬김으로는, give and take를 바라는 섬김으로는 교회 공동체가 절대 대안사회가 될 수 없습니다. 왜요? 세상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섬김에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마음도 버려야 됩니다. 물론 하늘나라에서 큰 상급이 있을 것은 분명하지만 이 세상에서는 어떤 보상도, 어떤 상도, 어떤 인정도 바라지 않는 섬김을 해야 되죠.
뭐 그러다가 상을 받으면 좋은 것이고, 그러다 인정받으면 그것도 좋은 일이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몸소 보여주신 파격적인 섬김은 그런 보상이나 인정을 바라지 않는 섬김입니다. 오늘 살펴본 바와 같이 예수님의 섬김은 이렇게 파격적이에요. 세상의 원리와 같지 않기 때문에 더욱 놀랍습니다. 예수님이 본을 보이신 섬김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섬김이고, 상하 관계를 초월하는 섬김이고, 보상이나 인정을 생각하지 않는 섬김입니다. 바로 이러한 섬김의 원리가 교회를 교회답게 만들어줘요. 교회 공동체를 세상 공동체와 구별해 줍니다. 교회는 대안사회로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시켜 주어요. 나아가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서도 이런 섬김의 모습을 실천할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보이신 본을 따라 교회와 가정과 기업에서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그리고 그런 섬김을 통해 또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